반갑습니다. 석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서울여자대학교의 2022학년도 전형계획을 한번 분석을 해보고자 합니다. 위에 있는 인재상 분석 콘텐츠에서 서울여자대학교의 역사와 더불어서 유난히도 넓은 스펙트럼이 발생하고 있는 이유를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해놓았으니까 서울여자대학교 진학을 희망하고 있는 학생 및 학부모님들께서는 본 전형계획 분석 콘텐츠를 살펴보시기 이전에 꼭 이 인재상 분석 콘텐츠부터 살펴보시고 넘어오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가장 먼저 서울여자대학교의 2022학년도 전형계획 주요 변경사항입니다. 여기 보면은 수시와 정시를 구분해서 이렇게 기재를 해놓았는데 수시 모집부터 순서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수시 모집에서는 학생부 교과, 교과우수자 전형과 논술, 논술우수자 전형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완화되었습니다. 기존까지는 각 4등급 이내였던 과목별 등급 제한이 사라졌으며 수학 과목 역시 가형과 나형 구분 없이 적용이 됩니다. 학생부 교과, 교과우수자 전형의 지원 자격 역시 원하는 학생은 모두 지원할 수 있었던 2021학년도와 달리 2022학년도에 들어서 학교장 추천을 받은 학생들만 지원할 수 있는 형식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성신여자대학교와 달리 서울여자대학교는 하도 넓은 스펙트럼을 자랑하고 있는 학교인 만큼 해당 요소가 학생부 종합전형의 지원군 분포에 큰 영향력을 미치지는 않을 것으로 분석이 됩니다. 올해 서울여자대학교 학생부 교과 전형을 준비하는 학생들은 이 점을 잘 참고를 해주시길 바라고, 추가적으로 교과 성적 및 교과 성적 반영 기간 역시 다소 변경사항이 생겼으니까 이 점을 잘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정시 모집입니다. 정시 모집에서도 꽤 여러가지 변화들이 있었는데 가장 먼저 인문대학 1호 1문학과의 모집군이 가군에서 다군으로 변경이 되었고 수능 성적의 가산점 반영 영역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2021학년도에는 수학 가형과 과학탐구 과목을 선택했을 시에 각각 10%의 가산점이 추가가 되었으나 2022학년도에 들어서는 수학 과목에서 기하 선택 시 그리고 과학 과목을 선택했을 시에 가산점이 10%씩 참고가 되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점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울여자대학교 측에서 기하 과목의 중요성을 전형 설계상으로 잘 드러내고 있기는 하지만 사실상 최초 합격자들을 제외하고서는 서울여자대학교의 지원자들 중에서 기하 과목을 응시한 학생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니까 올해 서울여자대학교의 정시 전형을 준비하는 학생들은 해당 요소들도 잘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자료는 2021학년도와 2022학년도 서울여자대학교 전형계획 상의 정원 내 전형 모집 인원 증감 자료입니다. 수시 전형은 1011명 63.5%에서 908명 57.0%로 축소가 되었으며 정시 전형은 581명 36.5%에서 686명 43%로 확대가 되었습니다.
정시 전형의 경우 2021학년도까지 실기실적 위주로 모집하던 가군과 나군이 2022학년도에 들어서 수능 일반 학생 전형으로 통합되는 등 모집 단위 기준의 변화가 있었으니까 정시 전형을 준비하는 학생들은 석소장이 이렇게 블로그에 기재를 해놓은 자료를 꼼꼼하게 살피시고 지원 전략을 수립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료는 연도별 인원 증감 추이 자료입니다. 수시 전형에서는 학생부 종합 소프트웨어 융합인재 전형과 고른기회 전형, 그리고 실기실적 위주 실기 우수자 체육 전형을 제외하고서는 모든 전형에서 인원이 감소를 했고요. 정시 전형에서는 이와는 반대로 모든 전형에서 인원이 증가했습니다. 특별한 의도를 찾을 수 있는 전형 구성의 변화라기보다는 수시 전형 축소 및 정시 전형 확대라는 교육부의 기본 지침을 충실하게 이행한 전형 구성에 가깝기 때문에 올해 서울여자대학교 지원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예년도 입결을 참고를 하실 때 모집 인원이 변화되었다는 점만 중심적으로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2022학년도에 들어서 지원 자격이 변화된 학생부 교과, 교과우수자 전형의 전형 세부 정보입니다. 지원 자격이 변화되었다고는 하지만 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학교장 추천이라는 공통 지원 단계가 하나 더 개설된 것일 뿐 지원하고자 하는 학생이라면 누구나 지원을 할 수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께서 꼭 기억을 해주셔야만 합니다. 평가 방식 역시 전과목의 전교과를 모두 반영하는 것이 아니라 상위 몇 개 과목만 반영하는 형식이기 때문에 지원하고자 한다면 학교 측에서 막을 수 있는 재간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년보다 완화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적용될 예정이기 때문에 최초 합격자의 입결이 다소 상승할 가능성과 더불어서 최종 합격자의 입결 꼬리 역시 다소 길어질 가능성이 높으므로 이 교과우수자 전형을 준비하는 학생들은 예년도 입결을 참고를 하실 때 이 점을 잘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신 자료는 교과우수자 전형의 교과 성적 반영 방법인데, 졸업자는 1학년 1학기부터 3학년 2학기까지 총 6개 학기를 반영했던 2021학년도와 달리 올해는 졸업자와 졸업 예정자 모두 1학년 1학기부터 3학년 1학기까지 5개 학기의 성적을 반영할 예정입니다. 인서울권 진입을 목적으로 하는 N수생들이 다수 지원할 가능성도 어느 정도 있다는 의미이기도 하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 점을 꼭 참고를 해주셔야만 합니다. 추가적으로 학년별 반영 비율은 별도로 지정이 되어 있지 않고요. 3등급까지는 100점 만점에 96점이라는 비교적 준수한 점수로 환산이 될 예정이니까 교과 우수자 전형을 준비하는 학생들은 국어, 영어, 수학, 그리고 사회 또는 과학 과목에서 상위 3과목의 등급이 어떤 식으로 산출되는지 미리 알아본 다음에 지원 전략을 수립하시는 것을 꼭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서울여자대학교의 세부적인 모집 인원을 첨부를 하면서 오늘의 컨텐츠를 마치도록 할 예정이고 다음 컨텐츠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